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 스타화보로 찾게 된 배누리라고 합니다. 스타화보 컨셉은 Made in 20라 해가지고 이제 제가 갓 20살이 되었지만 또 소녀에서 이제 조금 더 소녀티를 벗어난 성숙한 그런 모습을 나타내려고 필리핀에 가서 찍게 되었는데요. 완전한 또 성숙된 모습은 아니지만 또 완전한 소녀에서 벗어나고 싶은 그런 모습을 담아내기 위해서 약간 비키니도 입어보고 또 란제리 룩도 입어보고 했는데요. 좀 sexy 할진 모르겠지만 <laughs> 최대한 조금 원래 모습과는 다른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여러 곳에서 좀 촬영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 피부 관리는 일단은 그냥 진짜 세안을 잘해야 되고 잠을 많이 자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운동, 몸매 관리는 평소에 먹고 싶은 거를 조금 조금씩 쌓아두지 말고 조금 조금씩 먹으면서 운동을 하는 게 가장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워낙 식탐이 많아서 참지는 못하고 굶지 못하는 성격이라서 <laughs> 그냥 조금 조금씩 먹으면서 좀 마인드를 긍정적인 마인드로 그렇게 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열심히 예쁘게 찍으려고 노력했는데 또 그만큼 예쁘게 나왔으면 좋겠고 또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또 스타화보를 통해서 찾아뵈었으니까 또 다른 모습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